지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니, 삼월인데 이렇게 눈이 많이 올 일입니까? 그래서 날씨도 삼월치곤 춥고 해서 작년 여름에 청주에 친구하고 둘이 데이트 갔던 날이 생각이 나서, 그 청주에 왜 갔냐면 국립현대미술관 청주관에서 그 수장고를 개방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막 엄청난 기대를 하고 갔는데 뭐 작품을 일단 보기는 봤어요. 수장고라서 유리로 이렇게 막혀 있는 데다 그냥 사-, 그림만 오픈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 층에 조각상이랑 이런 것들, 뭐 리퀴드 쌍팔 작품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친구하고 일단 데이트하는 게 주였고, 그다음 미술관 관람 후에 제가 청주는 정말 처음 가는 거라서 청주가 고향인 지인에게 미리 연락해서 맛집 몇 군데 하고 카페를 추천받았는데, 맛집 정말 갈 곳이 너무 많은데 다 못 가고 한 군데만 갔습니다. 오성당. 그리고 정말 카페는 후마니타스라고 되게 낯설었는데 인문학 강연하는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곳에서 아주 오랫동안 사진 찍고 즐기고 맛있는 커피 마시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추운 겨울날 따뜻했던 여름의 추억을 한번 소환해 봤습니다. 당일치기로 가기 좋은 청주를 추천합니다. 청주는 좋아요! 이제 청주로 가보실까요? 고고싱!
카페 후마니타스에 도착했습니다. 초입부터 감탄사가 나오는 곳이네요. 이천이 년 청주시 아름다운 건축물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청주 부모산 밑에 주봉마을에 위치한 인문 아카이브 앤 카페 후마니타스는 아직 연꽃이 피지 않았지만 초록초록한 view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서가 양림은 약 삼만여 권의 도서가 있으며 유료 프라이빗 룸 네 곳을 네이버 예약 후 이용 가능합니다.
어, 잘 해놨는데, 야, 이거 봐. 여기 이런 거 하나씩 있어, 하나씩. 여기 일부러 되게 신경 써서 만들었네. 저팔계래. 어머, 저팔계. 잘 왔다. 일부러 돌만한 곳이네.
옷 색깔이 이래갖고 예쁘게 나오지? 내가 오늘 일부러, 일부러 화려하게 입고 왔지. 또 이런 데 올 땐 화려하게 입고. 어머 깜짝이야. <laughs> 어머, 야, 여기 저기 서점 여기 하늘 봐봐. 어, 이런 데 동네에 있으면 참 좋겠다.
그래서 거기서 그래서 저기를 했다고 하더라고.
그렇지.
그나마 그 동네에서 그게 제일 괜찮아.
야, 땅, 땅콩 들어간데 맛이 없을 수가 있냐? 음. 땅콩이 들어가가지고 고소하니까 커피 맛은 약간 저, 저 없어지긴 한데
나 너무 대충 먹었어. 맛있다고. <laughs> 더워서 밥을 막 저녁에 먹었더니 그랬는데 이 얼그레이 먹고. 뭐야 뭐 믿고 먹는 거. 거기에서 그래도 거기 많이 괜찮아.
저기가 맛있어.
우리 동네, 우리 동네 거기도 괜찮아.
대학로에 황림다방 알지?
어, 어.
옛날 오래된 그거. 아이고, 황림다방에 거기 아이시페노가 진짜 그 옛날부터 아이시페노 하던 집이야. 비엔나 커피라고 그러지. 응. 맛있겠다.
먹어보자.
우리 학교 다닐 때 그런 음식이지 뭐. 싶냐 그럼 떡볶이집 옛날 학교 다닐 때. 어, 왔다. 먹어보자.
맛있어.
준비했어요? 우리 추억의 고로케를 먹어보겠습니다.
난 이거 제일 좋아해.
고로케 두 개에다가요.
네.
만두 반반 섞어도 되죠?
네.
요즘 고로케는 이런 맛이 아니야.
그거 하나 쫄면 두 개.
음, 쫄면 하나, 반반 하나, 그렇게 두 개요?
알지 파는 거 말고. 음.
쫄면 두 개.
난 고로케 좋아하지 않거든?
어, 쫄면 두 개, 반반 하나, 그렇게 두 개.
근데 이거는
오성당에서 본격 먹방을 시작해봅니다. 오성당은 네이버 평점이 사 점 삼육입니다. 놀랍지 않나요? 청주 가경동 고로케 맛집 오성당 노포는 현지인의 찐 맛집입니다. 만두는 바로바로 쪄서 나오고 가격은 정말 정말 착하답니다.
추가로 주문하시기보다는 한 번에 많이 시키는 걸 추천합니다. 다시 재주문을 하면 오래 기다릴 수가 있거든요. 쫄면 육천 원, 고로케 이천 원, 떡만둣국 칠천 원, 고기만두 사천 원, 김치만두 사천 원, 반반 사천 원, 꽈배기 천오백 원, 팥도넛 천오백 원. 정말 싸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배만 부르지 않다면 이 모든 메뉴를 다 맛보기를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둘보다는 한 네 명 정도 같이 가면 좋겠죠. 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다시 먹고 싶답니다.
청주 산 여기 사는 친구한테 여기 맛집이라고 그래갖고 듣고 서울에서
청주 고향의 친구한테 연락하고 온 거예요, 오늘 지금. 어? 미술관 가러 온.
하필 점심시간에 오셨어요?
차가 지금 도착했어요. 저 서울에서 출발해갖고 오래 걸렸어요.
아홉 시에 출발했는데 좀
점심시간 잠깐 이렇게 바쁘고 안 그러면 한가하게 드실 수 있어요.
배고플 때 먹어야 맛있.
<laughs>
포장도 되지요?
네,
어. 종류가 어떻게 달라요, 이게 지금?
지금 요거는 야채, 에, 팥 들어간 거고 이거는 야채.
야, 팥, 야채, 꽈배기 세 종류.
까베기 그렇게 세 종류밖에 없어요. 예.
예. 성심당 아닙니다. 이성당도 아닙니다. 저 성당도 아닙니다. 저는 청주에 가서 스낵 맛집 오성당을 다녀왔습니다. 메뉴들이 정말 다양했는데 전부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테이블 거 보고 뭐 만두, 쫄면, 뭐 고로케 이런 거 다 시켜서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또 생각나요. <laughs> 청주는 맛집이 많아요.